끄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러죠.
예, 누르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누르고 시스템 누르고 S 리모트 나오잖아. 이게 돌리면 나와, 나와. 마지막에 뭐가 나온다. S 리모트 나와. 스티어링 리모트 누르고 파이오니아 누르고 please wait 누르면서 이제 여기, 여기 비춰줘봐요. 여기
이게 탈 수가 없어. 이런 유튜브를 해도.
여기 봐봐. 볼륨 일,
시간 끝 저쪽 끝으로 이렇게
볼륨 플러스, 볼륨 마이너스, 컴플리트. 봐봐, 여기 볼륨 플러스 마이너스 컴플리트. 음. 한 번 한 번 눌러주면 돼. 그 다음에 꺼. 껐다 키면은 뭐가 된다? 이렇게 음, 넘어가잖아. 이렇게
옛날에 저기 뭐야 저기 왔더니 그 전화 그렇게
여기서 넘어가고 도로, 도로, 도로 이제 때려 맞추는 법. 여기서 하나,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둘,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셋, 넷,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꽂아서 이렇게 끼면은 딱 맞는 겁니다. 순정스럽고요. 예, 리모컨, 무선 리모컨이 또 하나 더 들어갑니다. Wireless 리모컨이죠. Wireless. Wireless보다 무선, wireless. 선이 없다. Wireless. 무선 리모컨. 영어는 잘하지, 내비 형님이. 훌륭한 사람이니까. 피스는 어떤 건데 세 개 하나에다가 하나. 저거 이제 됐는지 확인하면, 확인하려면 이제 봐봐, 이거. 이렇게 눌러봐요. 되잖아. 다 들어오잖아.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들어옵니다. 예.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봐봐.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응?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불이 들어, 불이 들어오잖아. 지금 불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들어, 불이 들어오는 거 확인한 다음에 이제 냅다 꼽는 거고, 억스는 이제 필요 억스. 예. 억스는 필요 억스. 예. 안 씁니다. 소리 나나 확인, 나나 확인해보고, 여기서 이제 셋업. 아, 별로야. 이, 이, 이것도 별로야. 노답이야. 어.
이걸 이제 조절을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눌러서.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그렇지만 뭐 시험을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이렇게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포칼 스피커 달아드렸고요. 어, 일단 얘는 파이오니어 거 달 때 이제 뭐 이제 노인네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몰라, 잘 달면은 모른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 그냥 베이스를 키워주면 끝나요. 베이스 on. 어, 디베, 어, 베이스.
이 시간을 아,
어, 디베, 디베이스. 디베이스를 껴줘야, 켜줘야 꿍짝꿍짝꿍짝 합니다.
응답. 오빠. 근데 오빠네 집에 뭐 좀 없어?
뭐, 뭐라니?
아니, 우리 아버지가 물질에 되게 약하잖아.
좋아, 되게.
혹시 알아?
이게 꼈는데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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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거랑 똑같다 그러면 그냥 그건 진짜 그 인간들은 진짜 대화가 안 되는 인간들이야. 사람 아니야.
움직이는 거.
똑같을 수가 있냐? 어? 전에 똑같다고 어떤 손님이 개소리 하고 더 뜯었잖아. 똑같다 그래갖고. 똑같을 수가 없는 거야, 이 새끼들아. 똑같다니, 혼나려고, 이씨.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부러워. 또 깎아달래. 그래서 깎아달래. 아주 웃겨갖고 어이가 없어. 깎아달래. 그러니까 좋은데 돈이 없다 이거지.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소리가 좋은데 알면서 뻥카 치는 사람들이 있어. 사람 같지 않은 인간들. 파이오니어 좋아요. 롯데 파이오니어가 아니라 파이오니어입니다. 파이오니어. 예. 예, 이렇게 문질면 또 액정이 또 이렇게 이렇게 먹습니다. 액정이 먹어버려 이렇게. 어, 뭔가 껐다 껐다 켜줘야 되니까 액, 액정에 너무 힘을 주지 마세요. 어, 멋있습니다. 소리 잘 나오고요. 가성비 끝내줍니다. 네, 예술이지. 어, 내비 형님이 하면은 하자 업계 일하니까. 하자 업계 일을 해야 돼. 하자 업계 이 새끼들아. 테이프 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머저리 새끼들아. 테이프 감았다고 잘한다. 중국제 거는 팔면 안 돼요, 여러분. 중국제 건 못 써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힘들잖아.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중국제 걸 왜 갖다 파, 파는 인간들이나 사다 쓰는 사람들 똑같아, 인간들이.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일제 거 써, 이 인간들아. 중국제 거 쓰지 말고, 이씨. 중국제 거 쓰니까 자꾸 이런 오디오로 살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인간들아. 중국제 거 쓰고 지랄들이야, 이씨. 혼나려고, 이씨. 내 형님은 뭐다? 한미일 동맹국가 거 쓰는 거야, 한미일 동맹국가 거. 뭐 독일차 뭐 이것도 쓸 수 있는 거고. 난 중국제 건 싫어요.